검찰이 증인신문 때 텔레그램방에 빨래방, 샌드위치방 등이 있었나? 조명현 씨 진술에 의거해서 질문을 한 거죠. 법인카드로 카드깡을 한 적이 있느냐? 세탁소, 식당 예약 등의 사적인 업무를 수행한 적이 있느냐라고 물었다라는 겁니다. 배모 씨에게. 그러자 김혜경 씨 측은 기자들도 많이 보는 앞에서 선거법 위반과 무관한 것을 물어보며 쟁점화하고 있다라며 문제 제기를 했다라는 대목도 있습니다. 김광삼 변호사님. 뭐 성추행 부의장 김유정 의원님 언급했던 얘기를 들어보면 김호중에게 적용한 잣대를 같은 민주당 진영이라고 해서 그 잣대를 들이대지 않는다면 그건 상식이 아니지 않느냐라는 말씀이었는데 계속 김호중 씨 관계자들이 말을 바꾸면서 무언가 혐의를 줄여보려는 듯한 모습을 봤잖아요. 근데 이 배모 씨의 진술 번복의 어떤 구간 구간 구간마다 김혜경 씨에게 가는 혐의를 차단하려는 듯한 의도가 보인다라는 건데 그게 과연 먹힐지는 모르겠다라는 지적이었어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아니 이제 김혜경 씨 무죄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김혜경 씨의 무죄를 주장하는 데서 가장 뒷받침을 될 수 있는 증인이 저 배모 씨거든요.
예.
그럼 배모 씨 진술의 어떤 신빙성. 왜냐하면 중간에서 뭐 메뉴 정해서 사다 갖다 준 거 아닙니까? 거기에 이제 조모 씨가 심부름을 한 거잖아요. 이 배모 씨 진술이 굉장히 결정적인데 법정에 나와서 이제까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김혜경 여사는 자기는 모른다고 얘기했잖아요.
네.
그런데 김혜경 여사가 나한테 현금으로 줬다고 얘기해요. 김혜경 씨는 뭐라고 했냐면 나는 현금으로 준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럼 누구 말이 사실이에요? 더군다나 법인카드로 한 다음에 현금으로 준다? 이게 이제 말이 되지 않는 거고, 뭐 가끔 가다가 뭐 샴푸를 사오면 얼마 들었어 하고 줄 수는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이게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. 그럼 갈 때마다 법인카드로 계산하면 또 현금 주고 법인카드로 계산하면 현금 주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말이 되지 않고, 두 번째는 이제 메뉴에 가는 건데 아까 우리 기생충 얘기하잖아요. 아, 자기가 메뉴 정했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자기가 메뉴 정해갖고 회덮밥 10인분을 갖다 준 사람이 아, 왜 이렇게 많이 먹는지 모르겠어. 기생충이 사나 봐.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냐고요. 그러니까 지금 증언대에 서서 한 말은 다 새빨간 거짓말이다. 그래서 저거 자체가 오히려 김혜경 여사가 유죄 판결을 받는데 굉장히 도움을 줄 것이다. 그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, 웬만하면 증인이 증언을 하면요, 재판장이 끼어들지 않습니다.
그렇죠.
그냥 사실관계만 확인하는데 너무 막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오니까.
회덮밥 소스 누가 정했냐고 물어봤다는 거 아니에요, 판사가.
회덮밥 소스. 우리가 간장 베이스, 초장 베이스 <laughs> 얘기 많이 했지 않습니까?
아, 그냥 본인이 다 정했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니 상식적으로 수사 기록에도 나와 있지도 않고 김혜경 여사도 돈 준 적 없다고 하는데 본인이 와고 아 제가 현금으로 받았었습니다.
예.
엉뚱 생뚱한 얘기가 갑자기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 증언 제대로 하라고 네 번이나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. 그 판사는 아 이 배모 씨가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본인 스스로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적으로 우리가 김호중 씨 사건에 얘기했잖아요. 거짓말이 거짓말 나와요. 왜? 현금으로 받았다고 얘기를 하려고 하면 며느리를 자기가 정해서 이미 계산을 해갖고 왔다 이렇게 얘기가 돼야 하니까 또 며느리도 내가 정했다고 거짓말 나오고, 그럼 소스 누가 정했냐?
네.
아 그것도 며느리 내가 정했으니까 소스 내가 정했다고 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잖아요.
아까 보도에 보면 소스 재판 판사가 훅 질문하잖아요. 회덮밥 소스도 그럼 본인이 정했냐라고 하니까 내가 정한 것 같다라고 보도에는 그 대목에서는 판사가 훅 들어오니까 약간 확신이 조금 저 보도대로라면 내가 정한 것 같다. 내가 정했다가 아니라 내가 정한 것 같다.
그리고 논리적 모순이 있는 부분은 기억이 안 난다. 또 거기에 뭔가 짚고 넘어가려고 하면 아 수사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행태도 보면 뭐 김호중 씨 사건과 거의 뭐 유사한 형태로 가고 있다. 뭐 저는 그렇게 보는데 아마 검찰에서 배모 씨 또 조사할 거예요.
자, 그럼 배모 씨에 대해서는 지금 상고를 포기했기 때문에 유죄가 확정된 상황이잖아요.
그런데 지금 유증을 하고 있잖아요.
예.
아 저건 그냥 상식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해 보면 100% 유증이라고 저는 확신해요. 검찰이 저걸 내버려 두겠습니까? 당연히 조사해요. 뭐 저건 100% 조사해요. 근데 저 정도 유증이면요, 구속 사안입니다. 저 정도 유증이면. 아마 검찰이 저 사안은 그냥 조사한 다음에 끝날 게 아니고 영장 청구할 거예요. 다른 유사한 사건에서 저 정도 명백한 유증에 대해서는 엄벌하는 게 맞고, 그다음에 법원에서도 실형 선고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.
저게 참 어리석은 게요. 저렇게 위증을 하면은 위증 여부의 사실 여부에 대해서 또 경찰 조사에 들어갑니다.
아, 그렇군요.
검찰이.
왜냐하면 저게 배모 씨는 이미 유죄가 확정됐고 김혜경 씨 재판에 증인으로 나와서 한 말이기 때문에.
그렇죠. 그래서 이제 위증이 정말 본인 이제 위증이 아니다, 사실이다 이 주장할 거 아닙니까? 그럼 검찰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
예.
그러다가 더 다른 잘못된 일, 비밀이 드러날 수도 있는 겁니다.
그럼 김혜경 씨가 얼마를 줬다는 건지 현금을 받아서 어디에 보관했다는 건지 등등등.
그렇죠. 또 뭐 더 많은 뭐 심부름 시켰을 수도 있는 거고요. 또 다른 차원의 심부름이 있을 수도 있는 게 드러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리석은 진술을 하고 있다. 차라리 난 모른다는 게 차라리 낫죠. 그런 위증은 아니니까. 그런데 아무튼 좀 어리석은 전략 같아요.
자.